네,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오백사십구 장 일, 이 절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맡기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 새벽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의 전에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저희가 오늘 주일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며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힘을 덧입으며 한 해를 말씀으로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새벽에 주신 한 말씀이 더 우리 마음에 큰 힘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인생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가 누이가 어때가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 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레위 족속인 아므람과 요게벳 사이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바로의 명령 때문에 이 아들은 바로 태어나면 나일강에 버려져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부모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습니다. 석 달 동안 아기를 숨겼습니다. 그가 잘생긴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잘생겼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토부입니다. 단순히 외모가 아름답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특별하다는 뜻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창조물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실 때가 토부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존재임을 부모는 아이를 보고 알았습니다. 아기를 숨긴다는 것은 바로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이기 때문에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부모는 바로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모세 부모가 아기를 숨긴 것은 믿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 개월이 되었을 때 더 이상 아기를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아기의 울음소리도 커지고 컨트롤이 되지 않는 요소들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이라는 말에 부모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아마 여건만 되면 계속 숨기고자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러다 발각이 되면 자신들이 죽는 것보다 아름다운 이 아기가 죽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자신들의 힘으로는 아기를 보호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기를 나일강으로 보내고자 합니다. 하지만 아기를 그냥 나일강에 던지지 않았습니다. 울면서 어쩔 수가 없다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역청과 나무진을 칠했습니다. 물이 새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아기를 그 상자에 담아 나일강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누이는 그 아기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자 멀리 서서 계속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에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습니까? 모세의 부모는 아기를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숨겼다가 자신의 소명이 마치자 이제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숨김에서 맡김으로 옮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으로 만든 찬양인 요게벳의 노래의 가사에서는 요게벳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모세의 부모는 하나님께서 모세의 참 주인이심을 믿었습니다. 참 부모이심을 또한 믿었습니다. 그럴 때 모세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베스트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것에는 주저합니다. 나의 생각과 방법이 가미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맡겼다가 더 고생하지는 않을지, 내가 생각한 것과 반대로 가지 않을지 걱정부터 합니다. 내가 관리하고 하나님께서 결과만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맡긴다는 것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도권을 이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에 그 삶은 진정 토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모세의 삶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부모가 하나님께 맡겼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의 인생을 인도하셨습니다. 바로의 딸이 때마침 목욕하러 나왔습니다. 갈대 사이에 있던 상자를 보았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울고 있는 아기가 있었고 그 아기를 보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때 이 상황을 지켜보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가서 유모를 추천하고 모세의 엄마는 유모가 되어 모세를 계속 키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의 딸이 그 시간에 나일강에 나오게 하는 것, 상자를 발견하게 하는 것, 상자 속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게 하는 것, 이 모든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마치 기다리셨다는 듯이 일사천리로 모세의 삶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자라며 출애굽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우리 자녀의 인생도, 양들의 인생도 숨김에서 맡김으로 전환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럴 때 모세의 인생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 통해 큰 은혜 주시고 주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맡기며 한 해를 시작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모세의 부모가 하나님께 온전히 모세의 인생을 맡겼을 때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심을 보게 되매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자녀도, 우리 양들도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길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것을 우리의 주관하시고 가장 아름다운 인생, 가장 베스트 길로 인도하심을 보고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백사십구 장 이, 삼 절 찬송하겠습니다. 시작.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coughs> 널 주관하시 뜻대로 하소서. <clears throat> 내 주여 뜻대로 <clears throat> 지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향하여 가리니 살든지 죽든 뜻대로 하소서. <clears throat> 예, 오늘 기도할 때 우리 시카고 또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 라너드 목자님 씨아이에스 지부장 수양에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마더베리 그레이스 에이리 레베카 초이 선교사님 건강, 또 마크 푸세코비치 목자님에게 예, 주일 말씀 권세 있는 말씀 예, 허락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김다니엘 선교사님이 노스이스턴 개척 역사, 또 자녀들 니에마이, 노아, 다니엘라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좋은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게 기도해 주시고, 또 형제 제장 열두 명의 제자들을 기르도록 기도해 주시고, 김마리아 선교사님에게도 또 한 명의 아브라함과 한 명의 사라를 믿음으로 키우고 또 이 돕고 있는 많은 양들 일대일 말씀 공부 또 신실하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김베드로 선교사님에게도 다섯 명의 자녀들을 복음으로 키우고 또 노스이스턴 외목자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임요셉 그레이스 선교사님이 에이치비에프 역사를 잘 섬기고 또 직장을 감당할 힘을 주시도록, 또 박아브라함 사라 선교사님이 머렌베리 역사 또 물질 자립과 자녀를 허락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아이유피아의 자슈아리 선교사님 또 온 마음을 다해서 양들을 말씀으로 돕고 또 기도와 말씀 묵상 잘 감당하고 케이비 형제가 목자로 서도록, 또 이사라 선교사님에게도 캠퍼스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며 양들 또 잘 섬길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랜드 래피드의 이에스라 백기 선교사님이 또 이 말씀의 권능으로 양들을 먹이고 네 명의 자녀들이 잘 믿음으로 성장하고 또 양들을 돕는 목자들이 되게 기도해 주시고, 스탠퍼드의 황한들의 황한나 선교사님 두 딸들이 복음의 동역자가 되고 이곳에 아브라함을 스탠퍼드 대학에 세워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계속해서 김내영 목자 씨아이에스 수양회를 잘 섬기고 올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고, 또 전국 청년대학생 수양회 천 명 참석과 강사들, 또 제이비에프 신년 수양회 우리 세 명의 강사들 김요한나, 이희철, 손장구 목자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주일 말씀 섬기는 김요나단 목자님에게 생명력 있고 힘 있는 말씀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말씀을 읽고 가르칩시다 외치고 구해 주시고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읽고 가르칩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